자, 여러분들 갔다 왔습니다. 지금 근데 왜 이렇게 늦었냐 하시는 분 많은데, 일단 중요한 게 저 4시에 방송 켰거든요? 아니 근데 진짜로 이거 모르는 새끼들이 존나 많아. 아니 왜 그러세요? 저 아까 4시에 켜가지고 40분 동안 방송한 다음에 제가 지금 어쩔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안 팔아요. 수영복 파는 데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마트 가가지고 하는데 맞는 게 없대요. 예. 맞는 게 없어가지고 씨발 그거 구하느라 뒤질 뻔했어요. 이마트 창고 다 뒤져가지고 겨우 샀어요. 겨우 지금. 예. 아니 제가 10분 뒤에 킨다 했는데 내가 말했잖아. 공지사항을 보라고 이 씨발 새끼들아. 공지사항을 제발. 지랄하는 놈들아. 아니 아 진짜 존나 미치겠네 진짜로. 자, 제가 공지사항 분명히 적었죠. 제가 아니 공지사항도 안 보고 제가 미칠 것 같네. 무조건 까시는 분들 싹 다 블랙 넣겠습니다. 자, 공지사항 분명히 제가 말했죠. 조금 늦어지는 점 죄송합니다. 쇼미더머니. 제가 쇼미더머니 이거 제가 저 장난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저 진짜 제대로 다 적었어요. 제대로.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요. 아니 근데 이거 보지도 않고 애들 욕하는 새끼들 존나 많다니까. 그냥 다 블랙 넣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진짜로. 그 다음에 제가 가려고 했는데 이제 그 수영복 파는 데가 없어가지고 이마트 가는데 맞는 게 없어요. 그래갖고 제가 입어봤어요. 입어봤는데 진짜로 거짓말 안 치고 클립이 튀어나왔어. 그래가지고 존나 죄송해가지고 아 이거 제가 이것도 사겠습니까? 아니요 괜찮습니다. 그래가지고 상자 그 창고 들어가고 창고에서 20분 동안 뒤져가지고 겨우 샀어요. 겨우 지금. 예? 응? 이마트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마트는 그 촬영이 안 돼요 여러분들. 거기 이마트 본사에 허락을 받고 그렇게 해야 돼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또 만약에 야방 켜가지고 만약에 수영복 못 찾아오면 또 슬슬 분명히 그럴 테고 또 몇 달이 몇 달이 그러면서 존나 놀릴 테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마트 가서 샀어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한테 제가 일부러 다른 색도 많았는데 일부러 제가 핑크색 샀단 말이에요. 웃기려고. 근데 그것도 모르고 존나 하는 새끼는 그냥 블랙 넣겠습니다. 방송 보지 마세요. 이게 뭐예요 이게. 아우 진짜. 아, 잘생긴 멸치 10개 고맙습니다. 아, 나 미치겠네 진짜로. 아, 진짜 지칠 것 같아요 진짜로. 그래가지고 일단 바지는 안 입고 윗도리 이제 상의 탈의하고 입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15번 맞아야 되나? 몇 번 맞아야 되나요 물? 예. 제가 운영자님한테 일단 물어봤는데 19 걸면 시청자 200명 돼도 상관없어요. 운영자님한테 저 물어봤거든요. 답변이 없으셔가지고 그 기다리나 좀 늦었어요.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예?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그 제가 이제 4시부터 이제 켰잖아요. 4시 정확히 3시 59분에 켰습니다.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때 켰는데 솔직히 여러분들 4시부터 12시까지 풀로 제가 다 할 거라고 말을 안 했잖아요. 왜냐면 풀로 못해요. 그럼 저도 텐션 떨어지고 중간에 껐다 저도 좀 쉬고 이렇게 해야 돼. 일단 근데 좀 쉬고 왔기 때문에 계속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대신 이제 9시에 잠깐 껐다가, 한 좀만 쉬고 올게요. 예. 19세 걸고 가야 되고, 아, 미치겠네, 진짜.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아래도 있어요. 아우, 뭐야, 이거 뭐야. 잠시만요. 아, 이거 아래도 있어. 이거 입은 게 아니라 이건 보여드려도 되죠? 이건 19세 아니니까. 아니, 왜 이렇게 커, 이건 또 갑자기. 어? 와, 클린 답은 19. 그렇지, 그렇지. 깨끗하게 19세 걸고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7개 감사합니다. 울산 여진구 1개, 인직 똥돼지 1개 감사합니다. 와, 나 미치겠다. 이거 진짜 이거 뭐냐? 어? 아니, 존나 커, 진짜로. 이거는 못 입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입으면 바로 영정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위에만 입고. 맨만석 주라고요? 아, 아니, 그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 야, 이게 빠졌다고 하면 이게 믿어지냐? 어? 이게 쇠로 된 게 하나 있었어요. 다른 색으로. 빨강색. 제가 정렬에 빨강색 하려고 그 사이즈가 좀 없어가지고 그게 클립이 튀겨나가가지고 이거 이렇게 했다니까? 바지 위에 입자고요? 아니, 미친놈들 아니야, 진짜로. 아니, 왜 그러세요, 진짜로? 캠이 흐릿하다고요? 캠 좀 닦을게요. 야, 얘들아! 그거 좀 줘봐. 그 안경 닦기 좀. Thank you. 고마워. 자, 이거 좀 닦을게요. 됐습니다. 됐죠? 아, 미치겠습니다. 일단 운영자님한테 물어봤는데, 저 운영자님한테 전화도 했는데 지금 답변이 없으셔가지고, 야, 이거를 뭐, 물 위에서만 입어야 된다는 그런 소문이 있던데, 내가 공지사항 보니까 그거 사실이냐, 지금? 사실인다고, 진짜로? 야, 그럼 어떡하냐? 아, 여자만. 알겠습니다. 그러면 19세는 무조건 걸고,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4시에 방송 켰고 오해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그것 때문에 늦은 거니까 쇼미더머니로 지원하는데, 잠깐만. 저 운영자님한테 전화 왔다. 전화 좀. 네, 운영자님 궁금한 게 있어서 전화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별풍 리액션 이것도 있고 뭐 그런 것 때문에 19세 걸고 이제 위에만 비키니 <laughs> 입으려고 하거든요. 이게 근데 막 제가 들어보니까 뭐 물 위에서 뭐 풀장이 있어야만 입어야 된다는 뭐 소문이 있어가지고 그것도 확실하게 또 해야 될 것 같아서. 네네네. 네네. 아, 그래요? 네, 혹시 그리고 바지 위에 하의 입는 것도 가능하고, 원래 하의를 안 입으려고 하는데 자꾸 입으라 그래가지고. 근데 19세 걸고 할 거예요, 19세. 왜 또 아니, 바지 위에 그 뭐지, 그 빤스 입으라 그래가지고. 그 비키니, 네, 비키니 하의요. 네네네네. 네네, 좀 빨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지금 운영자님이 물어본다 하니까 그게 정책이 원래 뭐냐면, 비키니 할 때는, 남녀 동일하게, 그 여자분들은, 그 풀장이 있어야 된대요. 안 그러면 이게 또 오해가 있을 수 있어. 그게 정책인데, 혹시나 이제 남자분들 혹시나 해서 이제 정책팀에 물어본다고 하니까, 그렇게 <laughs> 좀 <coughs> 그렇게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그리고 19세는 걸고 갈게요. 아, 이거 미치겠네, 이거. 아. 야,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거 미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입습니까, 여러분들. 아. 와, 나 진짜, 씨. 아, 제가 이제 이 시간에 잘 안 하는데.
순이님 109개 선물 감사합니다.
와, 승리님 100곡에 왈왈왈왈왈왈왈왈왈왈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니가 그러면 19세 나이를 넘던가 새끼야. 어? 니 하나, 어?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19세 걸지 말라는 새끼들도 이해가 안 되는 게 뭐냐면, 아, 승님이 109개 왈왈왈왈왈왈왈왈 고맙습니다.
순이님 109개 선물 감사합니다.
나는 그 이해가 안 되는 게, 아니 내가 말 들어서 역캠이면은 역캠인데 나한테 막 지랄하면 이해가 돼. 근데 내가 역캠이 아닌데 내가 비키니 입는다는데 아까 폭동 일어났다니까? 미친놈들이야 진짜. 여러분 제정신이세요? 아, 예를 들어서 막, 예를 들어서 좀 약간 예쁘시고 섹시하시고 그런 역캠분들이 비키니 입는다. 그래서 19세 보면 야, 안 걸어도 돼. 풀장 있으면 괜찮아. 이러면 이해되는데 거의 또라이들이에요, 또라이들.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왜 그러세요? 에? 아, 나 진짜 지금 그게 이해가 안 돼서 그래 진짜. 나 그렇다고 폭동하면 일단은 블랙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예, 하라고 해서 하면 바로 블랙이고요.
순이님 109개 선물 감사합니다.
와, 승리님 109개 왈왈왈왈왈왈왈왈왈왈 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이거 답변 기다리는, 문자 기다리는 동안 다른 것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어우, 승리님 109개 왈왈왈 왈왈왈왈왈왈. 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순이님 109개 선물 감사합니다.
어우, 고맙습니다. 진짜 풀장이 아니면 남녀 BJ 공통으로 허용이 안 된다고? 그래? 야, 그럼 어떡하냐? 랠리로 그러면 오늘 풀장 갈까요? 풀장 방송 할까요? 근데 가라면 갈게. 왜냐하면 솔직히 10,000개 쌌는데 안 가는 것도 쓰레기거든. 그럼 지금 예약하고 갈까요? 가가지고 고기나 구워 먹고 놀까요? 아니 내가 보여줄게 지금. 이렇게 나오네, 이렇게. 비키니 벌칙을 받게 되었는데, 아, 근데 진짜 너 진짜 야, 진짜 대단히 진짜 이공만 이 새끼 저 의가가 뭐냐? 저 희가잖아. 19세 걸고 위에만 비키니를 입고 물 뿌리면서 리액션 하려고 하는데 괜찮나요? 어디에서는 수영자 풀, 어우, 저 의가 보소 진짜로. 운영자 이제 타메님이 이렇게 말씀해서, 그리고 내가 봤을 때 또 남자도 똑같이 하지 이렇게 해버리면 이게 또 형평성이 어긋나기 때문에. 아니 어떻게 할까요 랠리로? 아니 이제 가라면 갈게. 내가 바로 갈게 진짜로. 가라고요? 알겠습니다. 야, 예약 잡아라.
그거 일요일은 한번 딱 봐야 할 것 같아. 오늘 풀 아까 살짝 봤는데 풀이 있어갖고 다 봐야 할 것 같아.
어? 야, 그러면 지금 잡을게요 지금. 그러면 오늘 갑작스럽게 그 탱구하고 노공만하고 이공만하고 저하고 놀러가는 방송이 돼버렸네요. 네, 가가지고 저희 <laughs> 풀장에서 어?
역캠 한 명 데려가? 근데 올 사람이 없겠지? 갑자기 가자고 하면 가는 사람이 없겠지. 가도 존나 꿀잼일 것 같은데. 아, 안 된다고요? 왜 안 돼요? 왜? 왜? 왜 안 돼요? 왜요? 왜 안 돼요? 왜? 아니, 왜 저희를 이렇게 가둬놓으려고 하세요? 맨만숙이랑 가자고? 맨만숙은 역캠이 아니잖아. 맨만숙은 그냥 캠이잖아. 그래. 맨만숙은 공미야, 그냥 CAM. 맨만숙은 안 돼. 일단 맨만숙한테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맨만숙은 괜찮겠지? 자, 맨만숙 전화해보겠습니다. 아, 좆됐다, 씨. 하, 근데 얘가 쉬는 날이긴 해, 맨만숙이 지금. 네, 자, 한번 전화해보겠습니다.
어, 오빠.
야, 방송 중이다.
뭐야?
방송 중이라고, 방송 중이라고.
왜?
방송 중에 네 목소리 나가도 돼?
안 돼!
아, 이미 나가고 있고, 닥치고. 야, 맨만숙아. <laughs> 야, 맨만숙아, 너 화요일날 시간 되냐, 혹시?
공연 중이라고!
그래? 공연 중이야? 네 공연 원래 이때 안 하잖아.
아, 너 왜 그래, 진짜!
꺼지고. 공연 중이래요, 공연 중. 얘가 개그맨 준비생이라 공연 중이래요. 예. 꺼지라고 했어요. 약간 상남자 스타일로. 아니, 왜냐면 또, 어? 노공만 니들 여동생? 술 먹인 다음에 시청자 약간 900다리 돼도 약간 그들의 진실을 알아보는 방송? 오질 것 같긴 한데. 오질 것 같긴 한데. 하하. 위니게리 고고, 위니게리 지금 개신났어. 위니게리 개신났어. 안 된다고요? 아니, 근데 왜 안 돼요? 아니, 왜요? 아니, 근데 왜 안 돼요? 아니, 왜? 아니, 뭐 우리가 좋아하는 게 아니잖아. 나는 여자친구 있잖아. 아니, 왜요? 아니, 근데 왜냐면, 또, 랠리로 또 10,000개 쏘셔가지고, 아까 또 엘사도 존나 많이 쏘고, 예. 거의 지금 10,000개 쏴가지고 말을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예. 제가 지금 10,000개 처음 받아봤어요, 거의. 제 방송이 10,000개 처음 떠졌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자, 일단은 그 마빠이가 대나가고 저 본캐 선수 영입 좀 할게요. 예. 날생방 3,000명이 많은 거냐고. 존나 많은 거지. 지금 또 이제, 지금 나는 원래 이 시간에 방송 안 키고 일단 핑계긴 하지만, 지금은 이제 예능 볼 시간이잖아. 나는 만족해, 이 정도면. 철구랑 합방할 때 쌌다고? 아니, 그러니까 이제 드립이잖아요. 왜 이렇게 진지하게 받아들여? 드립이잖아. 그래. 아니, 이렇게 하면 또 누가 10,000개 쏠지 누가 합니까? 이 3,000명의 시청자 중에. 그러지. 너무 또 진지하게 받네. 자, 일단 그러면, 그렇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겠다. 아,
저희만 갈게요. 저희만. 저희만 가겠습니다. 저희만. 예. 저희만 가가지고 저희가 뭐 흉가도 가보고 그렇게 좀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셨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하면 역캠분들 데려가도 내가 불편할 수도 있어. 왜냐면 내가 드립을 막 또 이제 세게 못 쳐가지고 그럴 수도 있어. 내가 봤을 때. 그래가지고 저희만 탱구 야 노공만 너 공부해야 되지 않아? 근데?
아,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된다고? 저 새끼 인생 왜 저렇게 사냐 또? 어? 야 너도 비키니 입어. 야 노공만도 비키니 입겠습니다. 야 노공만도 이거 입어. 진짜 뭐라 하지 마세요. 진짜 아셨죠? 지금 들어오신 분들 제가 늦게 킨 이유가 야 이거 야 이거 막 야 형이 이거 창고에서 꼭 이거 20분 걸렸지 찾는데 아주머니가.
아, 20분까지 아니고 한 15분?
그래 한 15분 20분이라 해.
어.
그럴 것 같았어?
<laughs> 한 15분 걸렸지. 이쁘다 근데.
이게 사이즈가 제가 맞는 게 없어가지고 아직 15분 걸렸어요 찾는데도. 이게 좀 그리고 이제 이마트 가는데 걸어가는데 15분 또 걸어오는데 10분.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좀 늦은 거니까. 노공만 누드모델 맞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자 일단은 그 피파도 잠깐 하겠습니다. 잠깐 그렇게 모래한 것도 아니고. 자 피파도 이제 제가 알망대리 계속 또 홍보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일단은 오시고요. 잠깐 오세요.
아, 와도 돼요?
네 오세요 오세요.
아, 다행이네요.
오랜만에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 이럴 때 와도 돼요. 제가 뭐 맨날 이제 뭐 얘들하고 같이 하는 것도 아니고. 자 일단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누드 모델 진짜 할 거죠? 왜냐면 지금 감스트가 악덕 이미지로 일부러 시킨다는 게 존나 많아요 지금. 본인이 본인 입에서 말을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또 내 이미지가 또 안 좋아지잖아. 물론 이제 이미지 안 좋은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이거는 네가 진짜 하고 싶어서 한다는 걸 보여줘야 돼 이거는. 자 말씀해주세요.
아, 하고 싶죠. 그러니까 그 뭐지? 그 전신 액체에 담궈갖고 집에 벽에 걸어놓게요.
그러면 사실은 이제 브라질은 왁싱도 하는데 이제
이러고 찍게. 전 극한 거 다 하네요. 생각해보니까.
그렇죠. 이제 다다음 주에 10대 악의 음식도 먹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뭐 저 극한 직업인데 지금. 아니.
그래, 아니 그런 걸로 해. 그런 걸로 하고. 그래, 야 그리고 일단 그 풀장 알아봐. 여기서 제일 가까운 데로.
아, 근데 지금 아까 방금 다 만실인데. 그러니까 우리 저번에 간데 있잖아. 놀러 간데. 거기 한번 전해봐도 돼요? 그러니까 간데 있잖아 거기. 우리끼리 놀러 간데 있잖아.
우리끼리 어디?
저번에 거기 서울 거기 잠실. 거기 그런 거에 그러니까 딴 거 다 만실이더라고요. 가까운 데는.
아 근데 거기 놀러 가면 좀 재미가 없는데. 아 아니 왜냐면 거기는 이제 흉가 이런 걸 못 가니까.
어째 그럼?
아 그런 데는 노잼인데. 약간 그니까 뭔가 산속 있고 약간 그런 느낌이어야 되는데.
산 속에 있는 거?
아니, 여러분들 그 뭐 웅진 플레이 거기 가자는데 거기는 촬영이 안 돼. 거기는 이제 또 그리고 다른 사람도 있을 때 다른 사람 막 찍고 그러면 그게 안 되지.
사람이 많으셔갖고.
그러니까 우리만 있는 걸로 해야지. 그 다른 사람 있는데 다른 사람 카메라 들고 그러면 그 여성분들 그 기분 나쁘시면 어떡합니까? 안 되죠, 여러분들. 지킬 거 지키면서 방송을 해야 돼요. 그래야 오래 할 수 있습니다. 예. 아니, 그리고 너 성인 영화도 찍을 거야?
아, 근데 그거 결혼할 때 지워줘야 돼, 알았죠? 아니, 그러니까 여자친구 사귀면 지워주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여자친구는 안 돼?
결혼할 때.
약혼까지는 돼요?
어?
약혼.
안 돼, 결혼 딱 결혼식 딴, 딴, 따단 그랬어.
아, 약혼은.
야, 노공만! 야, 신혼여행 잘 가라. 근데 그때 바로 줄게.
아, 약혼.
어?
약혼 되잖아. 상견례.
어?
상견례까지.
근데 왜 갑자기 반말 쳐? 씨발.
아우.
어?
죄송합니다.
아, 이 새끼 요새 반말 존나 많이 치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이 새끼 저번, 깜짝 놀란 게 아까도 제가 왔거든요. 근데 자다가, 아, 왔어? 이러더라고. 그래가지고, 야, 그만 형이야. 그러니까. 아우, 요새 잠이 별로 없네. 이러더라고. 그래가지고 미친놈인 줄 알았어요.
아, 근데 저 그 누드하고 성인 찍을 거면 몸 좀 만들어주세요.
어. 몸 만들고 해. 그리고 이제 얘가 지금 하려는 게 뭐냐면, 누드도 찍지만, 얘 그거 하려고 그래요. 그, 이제 미대생 분들이 그 그리는 거 있잖아요. 예, 그거 지금, 근데 너 그 이상하게 생각하면 돼. 그거는 그냥 진짜 그 예술이야.
<laughs>
어. 근데 왜 웃어?
아, 좋아서.
어?
나의 몸을 그릴 수 있다는 게 좋아갖고 지금 웃고 있습니다.
그리고 짜증나는데 제발 잘 때 옷 좀 벗고 자지 마세요. 그럼 옷을 벗으면 이불을 덮고 자야 되는데 이불을 안 덮고 이불을 약간 앞쪽에 걸쳐서요. 그래서 맨날 이제 저희가 이제 새벽에 어제도 방송 끝나고 저희가 이제 예, 감튜브 형님이랑 다 고생하셨으니까 밥 한 끼 같이 먹고 들어왔는데 들어오자마자 이 새끼 엉덩이 봐야 돼요. 와, 존나 더러 진짜.
아, 근데 이렇게 다 벗고 자는 게,
이 새끼 성게 무슨 어? 그 무슨 말미잘 그런 것도 아니고 엉덩이 쪽 존나 시커매 진짜. 와, 나 쌉 더러워 진짜.
우리 왁싱 해야 하잖아요.
어?
왁싱 해야 하잖아.
아, 나 진짜 개더러워 진짜로. 아, 노출만 진짜 씹더러워. 누드만 진짜로 개더럽습니다 진짜로.
다 벗고 자야 건강에 좋대요.
그니까요.
네.
자, 일단 그러면
알아보러 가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이렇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저희가 알아보고 바로 출발을 하겠습니다. 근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놀러가는 방송이 되는데 어떻게 괜찮으세요, 여러분들? 예? 근데 내가 봤을 때 오늘 준비 안 해가지고 그냥 이런 게 나아. 왜냐면 오늘 맨유 첼시 때문에 준비를 안 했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제가 영상 컨텐츠에 지금 때문에 머리가 존나 아픈 상황이에요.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4명이서 한번 저희가 진실한 또 얘기해보고, 옛날에도 한번 창근이랑 환경이랑 이렇게 갔었는데 2탄으로 해가지고 한번 좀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가자마자 19세 걸고 이제 리방에서 다시 켜가지고 또 이렇게 방송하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그리고 그거 뭐지, 마트 방송도 다 키겠습니다. 술 먹방 보고 싶다고? 아니, 술 먹방 안 돼. 내가 술을 못 먹어. 내가 술을 못 먹으니까 내가 분위기를 내가 진짜 좌지우지 못하겠어. 내가 술을 먹어야 좀 분위기도 애들 올리고 이렇게 하는데, 그때 당시 솔직히 이제 3기들이랑 할 때 초반에는 재밌었어요. 디마리아랑 필진이랑 이제 좀 재밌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너무 루즈해져가지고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예. 좌지우지요, 좌지. 좌. 예. 자, 일단은 그러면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 야, 마빠가 됐냐? 저 말 좀 해라. 마빠가 형말 안 들리니? 블랙 아카 세개. 야, 그리고 쇼미더머니 그 진짜 진지하게 해가지고 신청했다. 진짜로. 만약에 이제 TV에 나오면 레전드 안 나오더라도 진짜 열심히 해볼게요. 저는 일단 쇼미더머니 신청했으니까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와, 블랙 아카님 3개 2개 한 개. 자, 레전드 방송. 자, 야, 마빠가! 아니, 저 새끼, 잠시만요. 그리고 이거 문 닫아야 되는데.
블랙 아캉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와, 블랙 아카님 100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블랙 아카님 100개 고맙습니다. 블랙 아카 너무 고마워. 사랑해. 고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야, 마빡이한테 전화해봐. 공만아. 마빡이한테 전화해봐. 이 새끼 내 말을 안 받는다. 피파 스쿼드 맡기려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고. 얼만데요? 라노님? 이분 존나 큰 것 같은데. 그러면 딱 될 것 같은데. 피파 스쿼드 얼만데요? 피파도 좀 하자. 피파 방송 텐션 높여서 하면 존나 꿀잼이야. 얼만데요? 아니야, 스쿼드도 존나 꿀잼이야. 야, 피파 스케줄 맡길 사람 피파 스케줄 좀 맡겨라. 내가 해줄게. 야, 위니게리 뭐 패키지 안 하냐? 뭐 마빡이한테 맨날 맡기더만. 응? 자, 혹시 라노님 100억이요?
아빠 전화 되니?
네?
그쪽 방송 스태프한테 줄게 다시 기다려봐.
100억이요?
네, 맞박에 연결됐습니다. 잠시만요.
보유 선수까지 죄송합니다. 네, 저희는 700억 이상부터 받아가지고. 네, 마빠가.
네, 지금 받고 있어요, 전화.
빨리, 빨리 해, 빨리.
접속하셔도 돼요, 접속하셔도.
접속할게.
네.
자, 영입합니다. 자, 일단은 그러면 마빠가 형이랑 너랑 그 매니저 채팅창으로 영입 한번 잘해보자.
끊었네요. 네.
아니, 이 새끼 왜 끊고 있어? 아니, 이 새끼 진짜 마빡 이 새끼는 진짜 하나 진짜 짜증나는 점이 하나 있어.
다시 할까요, 전화?
다른 건 다 좋은데 이 새끼는 내가 저번에도 말해줬는데 형이랑 통화하는데 먼저 끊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걸 한 4번 지적했단 말이야. 처음에 아빠가 그 형들이랑 통화할 때는 먼저 끊으면 안 돼. 알았지? 이 알겠습니다. 끊어졌네요. 자, 두 번째. 야, 마빠가 그 다음에 네가 저번에 형이 말했는데 그런 것 같은데 형이랑 할 때 끊으면 안 돼. 그 원래 그 기본적인 예의라. 이 지성이 형님 왜냐면 전화 끊어졌어요. 그건 이제 배터리 때문에 그렇다고. 세 번째. 실수. 지금 네 번째거든요. 아, 이 새끼 왜 그러냐 진짜로. 어? 아, 미치겠네 진짜로. 아니 이거 진짜 이거 고쳐줘야 돼요 진짜. 이게 왜냐면 여러분들 저한테 꼰대 근성이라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예의예요, 예의. 예. 야, 위니게리 너 하고 싶은 거 있어? 위니게리? 응? 위니게리님.
한번 갑시다. 그렇게 하고 다 갑시다. 야, 마빠가 매체수로 얘기하자. 매체수로. 마빠가 매체수로 얘기하자. 나빵이 아니라, 봐봐, 아직도 홍보가 안 됐어. 내가 분명히 오늘 4시부터 킨다 그랬는데, 아, 그러니까 나도 이제 방송 시간 이럴 때 자주 켜야 돼. 그러니까 이럴 때도, 야, 나도 이럴 때 한 5, 6천 명 찍으면 얼마나 분위기 좋냐. 형님 500억 스코어 되냐고? 야, 신청해. 야, 카드 까는 거 신청해, 진짜로. 어? 신청해, 신청해. 자, 일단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